만나볼 시간입니다. 먼저 그녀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배구 역사상 최초이자 최고의 배구 황제 김연경! 기억하겠다는 의미로 함께합니다. 배구황제 김연경을 상징하는 10번은 그녀의 선수 시절의 영광과 함께 영원히 흥국생명 배구단의 역사와 함께 남게 될 것입니다. 함께 들어주시면서 이 마지막 세레모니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부탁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제 선포를 힘차게 외칠 때 같이 환호성을 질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다 됐습니다. 흥국생명 배구단의 10번 영구 결번을 선포합니다!